이번 주 트레이더스 가서 눈에 띄었던 제품과 장봐온 제품 소개할게요. 입구에 큰 곰돌이 장식이 있었는데 곰인형처럼 부드러워서 깜짝 놀랐어요. 큰 정원이 있다면 놓고 싶은 크리스마스 장식이었어요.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 나는 무늬가 그려진 레노바 휴지예요. 엉덩이 닦긴 너무 아까운 휴지 아닌가요? 떡볶이는 이것저것 먹어봐도 이게 가장 무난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냉동떡인데 조리하면 부드럽고 쫄깃하고 어묵도 탱글하고요. 국물도 넉넉하니까 계란 삶아서 넣어 먹으면 최고 맛있어요. 떡볶이 들고 나오다가 실온 보관 치즈 라볶이 보고 고민했어요. 냉동 보관 떡볶이냐, 실온 보관 치즈 라볶이냐. 오랜만에 가니까 델리 코너에 분짜가 나온 거 있죠. 저랑 남편은 분짜 정말 좋아하거든요. 고민도 안 하고 사와서 장갑 끼고 그냥 비볐는데 양념이 피시 소스 맛은 거의 안 느껴지고 sweet chili 맛이 강해서 단맛이 너무 강했어요. 고기도 덩어리처럼 두꺼워서 식감이 좀 질겼어요. 두 번 먹을 것 같진 않아요. 밀가루가 들어있지 않고 생선 가득 단백질 가득인데 먹기 편한 소세지 모양이라 아이가 좋아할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크림치즈는 거의 안 느껴지는데 씹다 보면 고소한 치즈 향이 나요.